네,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쭉 이제 우리 동료들, 우리 친구들, 우리 A반, 네, 그동안 아마 음성으로 제가 저번 학기 때 공유를 좀 많이 해서 아마 음성들은 많이 좀 익숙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자기소개를 이번에 좀 다시 좀 듣고 또 일부 더, 네, 얼굴로 만나니까 더 많이 반갑죠? 네, 어쨌든지 우리, 음, 아, 이제 starting을 이제 완전히 끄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아, 어, 예정에 여러분들 이제 과제, 아, 그 favorite 아, food and restaurant 그 글, 글 쓴 거를 아, 오늘 좀 몇 편 공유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조금 시간이 아, 많이 부족해서 그거는 다음 주에 네, 어, 공유하도록 하고 오늘은 우리가 아, 계획한 our one of technical writings, 아, 네, 우리 summary writing, 아, 우리 예정된 아, 네, 아, 요약글, 네, 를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자료실에 들어가면 제가 한 장짜리로 간략히 요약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뭐 summary writing, 네, 요약 writing 하면 뭐 여러분들 네, 초등학교에서부터 우리 한글로 네, 아마 요약을 하는 연습은 굉장히 많이 했을 겁니다. 네, 그, 네, 그 상식, 여러분이 생각한 한글로 그 summary를 아, 상상하면 영어도 거의 아, 동일합니다. 네, summary라 하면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잘, 네, 아, 요약해야 되겠죠? 네, 아, 그래서 그 중요한 것이 왜 중요한지, 네, 잘 전달되는 그런 글, 글입니다. 네. 아, 우리 그 writing을 한번, 네, 우리 음, 꺼내서 한번 펼쳐봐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summary writing은 가장 세 개의 네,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the main idea. 네. 아, 이제 여러분들이 음, 입사를 하거나 네, 어떤 단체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보통 회의가 열리거나 또는 뭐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거나 또는 책을 읽거나 뭔가를 요약해서 발표해야 되고 그 생각을 정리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죠. 네. 아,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항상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main idea. 네. 이게 분명한 거를 먼저 어, 써야 되고 두 번째, the primary supporting point. 네. 그래서 그 main idea가 있는데 그 main idea에 대해서 분명히 어떤 이야기가 나오겠죠. 네. 그 main idea가 뭐가 중요하다라든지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라든지 구체적인 그런 네, primary point가 나올 겁니다. 네. 우리 COVID nineteen 때문에 우리 대통령 이 트럼프 또는 뭐 네, 우리 CDC 미국의 그 식약청 청장이 계속 브리핑을 하잖아요. 네. 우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네. 그런 것처럼 어떤 main idea와 그 경과, 네, 중요한 사항들을 summary, supporting 합니다. 네. 세 번째, one or more specific examples or illustrations of the main idea. 네. 그래서 조금 더 음, 아, 어떤 실예를 들어가면서 그 예, 포인트들을 설명합니다. 그러면 더 훨씬 네, 아, 듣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예가 있기 때문에 네, 이해가 쉬워지죠. 네, 뭐 이 세 가지로 summary writing은 네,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거를 어, components라고 하죠. 네, 구성. 다 같이 components. 네, 좋습니다. Components. So main idea, primary points, and some specific example. 네, 구체적인 예를 좀 들어서 어, 설명하면 됩니다. 자, 요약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정말 이 아, 뭔가를 요약하는 거, 아, 이 요약하는 거 이거 뭐라 그러죠? 네, 그렇죠. Compressing입니다. 다 같이 compressing. 네, compressing information. 어, 이제 정보를 요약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요즘 인터넷상에서 수많은 정보가 많은데 너무나 정보가 많죠. 근데 이제 어떤 주제로 어, 네, 내가 뭔가를 발표하거나 네, 생각을 정리하려면 그런 정보들을 잘 정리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가짜 정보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서 잘 선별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아, 스킬 중에 하나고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는. 네. 어, 어떨 때는 굉장히 이게 쉽지가 않죠. 이 정보를 내가 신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그래서 굉장히 아, 이런 것들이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이 critical thinking, 비판적인 생각이 더 굉장히 중요한 때가 아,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음, 전에는 정보가 상당히 한정적이어서 네, 그런 것들을 좀 비교하고 아, 대조하고 이런 것들이 아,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네, 인터넷상에 네, 정말 바다죠. 여러분들 뭐 느끼겠지만 너무나 많다 보니까 아, 그런 네, compressing ability, 네, 축약하고 요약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리 일곱 가지 아, 포인트가 나왔는데, 네, 첫 번째 뭡니까? 그렇습니다. Read and reread the source you want to summarize until you have a clear idea of what the overall point is. 역시 요약을 하려면 정말 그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내가 목표로 한, 네, 한 번 읽고 다 해, 네, 이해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좀, 네, 많이 이해하더라도, 아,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여러 번 읽어야지 정말 그 의미가, 아, 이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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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정확해지죠. 네. 아, 굉장히 어떤 뛰어난 사람은 뭐 한 번 읽고 그냥 딱 파악한다, 뭐 이런 사람도 있긴 합니다만은, 네, 그래도 아, 좀 여러 번 읽어야 예, 그 핵심 포인트가 정확히 명확해지죠. 네, 중요합니다. Number two. As you reread the material, draw brackets around each chunk or stage of information and label it in your own words. 네, 정보가 뭐가 많다 보니까 음, 읽으면서 좀 이렇게 표시를 하라는 뜻입니다. 다 같이 brackets, bracket. 이거 뭡니까? Bracket. 네, 이렇게 격자 모양이죠. Bracket. 네, 이런 것들. 네, 이렇게 읽으면서 네, 아, 생각해보니 저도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네, 책을 읽다가도 또는 네, 어떤 정보를 읽을 때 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가면서 네, 저는 이런 아, curve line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네, 네, 그리고 표시를 하죠. 네, or 아, straight line 이런 이렇게 표시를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는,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 네, 그래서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정보를 좀 네, 정리해 가면서 읽으라 뜻입니다. Number three. Underline a few supporting details for each main stage of information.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은 또 underline. 아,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또 상당히 네, 초중고 때 많이 연습을 해온 학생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밑줄 쫙. 네, 이 얘기죠. 네, 생각해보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좀 읽을 때 중요한 그런 것들은 아, 네, 정말 이렇게 underline 하고 읽, 읽습니다. 네, 저도 좀 많이 습관이 된 것 같습니다. 음. Alright, number four. Construct a brief outline of your main chunks of information. 네. 그리고 또 읽은 거를 자기 나름대로 네, 뭡니까? Construct. 네. 좀 다시 건설하라, 만들어라 이거죠. 네. 우리는 이해하는 게 아, 각자의 어떤 또 스타일이 있습니다. 네. 그 책이나 글의 어떤 순서가 있긴 하지만 자기 나름대로의 그 아웃라인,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딱딱딱딱 정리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제가 이게 글에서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 이제 석사, 네, 미국 첫 유학을 갔을 때, 아, 제가 발표가 첫 있었습니다. 그 영문, 네, 영문학 대학원 수업이었는데, 제 발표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네, 근데 제가 발표할 주제가, 아, A Farewell to the Arms, 무기여 잘 있거라의 저자, 헤밍웨이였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그래서 그분의 어떤 그 문학 작품, 인생, 네, 이런 것들을 한 뭐, 종이로 써보니까 한 열 장 남짓, 네, 이렇게 해서 얘기할 것을 이제 적어서 가져갔는데, 어, 첫 발표다 보니까, 예, 우리 다 원어민 미국인 학생들이었습니다. 특히 영문과다 보니까 제가 그 원고를 그냥 거의 읽다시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읽을 때 거의 이렇게 좀 눈도 안 마주치고 거의 고개 숙이고 거의 그냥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한 정말 이렇게 학생들과 교수님 눈을 딱 마주쳤는데, 와, 정말 너무나 그 썰렁한 느낌. 아, 내가 뭔가를 꼭 잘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헤밍웨이였지만, 아, 저의 발표는 뭔가가 이 스크립트를 읽는, 네, 네, 이런 차원에서 정말 저는, 아, 정말 큰 어떤, 네, 절절한, 네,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네, 아, 스크립트를 아, 준비해도 아, 읽지 않고 키워드를 이렇게, 네, 뽑아가지고 그 키워드를 보면서, 네, 내 언어가 조금 부족해도, 네, 학생들을 보면서, 네, 교수님도 보고 이렇게 설명하는, 네, 그런 아, 포인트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와, 정말 우리 또 미국인 학생들이 고개도 끄, 끄덕여주고 또 웃기도 해주고 그 반응. 그래서 아, 굉장히 저로서는 음, 이런 네, 아, construct a brief outline. 네, 그 주제를 잡고 헤밍웨이 각각의 키워드를 다시 만들어서 그 이해한 것을 설명하는 거. 네, 굉장히 중요한 그 미국 유학 칠 년 에서 정말 제가 깨달은 바가, 네, 그냥 원고를 줄줄줄 읽지 않는다. 네, 이거를 정말 깨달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도 굉장히 이런 음, brief outline을 정리하는 거, 자기 스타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Okay. Number five. In your own words, construct an umbrella statement that encompasses or governs these chunks of information. 네, 이 얘기 뭡니까? 다 같이 umbrella statement. 네, 좋습니다. Construct an umbrella statement. 쭉 어떤 정보들이 굉장히 많지만, 네, 그 중에는 분명히 어떤 큰, 가장 큰 주제가 있지만 그 중간 단계에 큰 덩어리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umbrella statement, umbrella 뭡니까? 네, 우산이죠. 네, 우산. 네, 이거를 만들어라. 즉, 아, 이 부분은, 아, 이 저자가 요거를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큰 chunk를, 네, 잡아내는 겁니다. 다시 만드는 겁니다. 네, 그런 chunk들, 그러니까 umbrella statement. 그러니까 우산처럼, 우산은 두세 사람이 쓸 수 있는 거죠. 나를 쓸 수 있고, 네, 그 안에, 음, 일종의, 아, 큰 주제 안에 덩어리 주제 같은 거를, 네, 좀, 음, 아, 만들어라 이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encompasses or governs. 네. 그러니까 이게 encompass 뭡니까? Encompasses. 네. 뭔가를 포함하는 거죠. 네. 네, governs. 네. 여러의 어떤 아이디어를 이렇게 딱 아우르는, 네, 그런 그런 것들을 어, 잡아내서 다시 만들어라 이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점점점 큰 주제가 있으면, 네, 중간 주제가 있고 또 세부 주제가 있고, 네, 이게 아, 요런 아, 피라미드 형식으로 또는 뭐 우리 아, mind tree처럼 그런 개념으로 아, 구상을 한번 해보라 이런 뜻입니다. 네. 자, 이해가 됐죠? 네, number six. Construct your summary placing your umbrella statement first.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네, your summary입니다. 음, summary 여러분들 할 때 어떤 그 글을 그대로 갈아, 가, 갖고 오는 cut and paste 경향이 굉장히 많죠. 네, summary. 네, 뭐 그대로 가져오면 여러분들 잘 알죠? Plagiarism. 네, 요약을 하더라도 아, 조금 아, 좀 뭐 어떤 것들은 뭐, 뭐 괜찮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아, 이 summary는 정말 여러분의 언어로 연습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아, 네, 먼저 어, 이제 요약을 할 때, 네, 그리고 또 그 굵직한 그런 주제들을 잡아서 summary를 시작을 하는 거죠. 네, 여러분이 이해한 중요한 것들을. 음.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네, seven. Revise your summary by making sure that the connections between the umbrella statement, chunks of information, main ideas, and supporting details are clear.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음, 아, 중요한 어떤 주제 몇 덩어리를 네, 잡고 그거를 또 쫙 이렇게 네, 설명하고 나면 아, 정말 또 이제 그 관계가 네, summary를 잘했는지 한번 다시 읽으라는 거죠. Revise your summary. 네, revise. Revise는 다시 보다라는 뜻입니다. Revision의 뜻입니다. Revise가. 네. 그래서 결국은 한번 그냥 summary에서 탁 내지 말고 다시 한번 읽어보라. 그러면 네, 뭐, 네, 좀, 음, 그 아이디어 간에 좀 관계가 어떤지, 네, 아, 좀 이, 이거를 잘 설명했는지, supporting detail, 네, 분명한지 한번 점검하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글이라는 게 생각해보면 뭐 이 순서대로 쓰면 좋은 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글을 그냥 어려우니까 네, 그냥 한번 대충 쓰고 그냥 확 내버리는 네, 이런 경향이 주로 안 좋은 글들이 많죠. 네. 아, 이런 사람도 하여튼 있긴 합니다. 네. 어쨌든지 글을 썼으면 네, 그걸 다시 한번 읽는 거. 네. 이게 기본입니다. 자, 이 summary writing. 음, 뭐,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아이디어들은 지금 이걸 영어로 설명했을 뿐이지 여러분들 아마 머릿속에 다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이해가 되죠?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네. 아, 어떤 아이디어를, 네. 아, 음, 좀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정리해 가면서 일, 일단 읽는다는 거죠. 네, 읽고, 네, 그 다음에, 음, 또, 어, 키워드를 좀 정리해서, 네, underline, 네, 그리고 이제, 아, 쓸 준비를 하는 거죠. Construct a brief outline. 내가 이제 어떻게 뭔가를 요약하겠다. 네, 어떤 주제가 이제 정리가 되겠죠. 네, 그런 brief outline을 좀 한 다음에 그 아웃라인 중에 그래도 좀 어떤 chunk idea, 네, umbrella statement, 큰 어떤 네, 덩어리 주제를 네, 딱 여러분의 언어로 네, 좀 적고, 네, 딱 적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summary를 하는 거죠. 네, 디테일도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다음에 한 번 더 읽는 겁니다. 네. 사실은 우리 첫 번째 technical writing은 그렇게 아주 난해한 게 아닙니다. 네. 이 정도 어, 한번 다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읽으면 아마 아, 이해가 쉬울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아, 다음 주 과제는 여러분들 네, 우리 아, 요 과제를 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음, 그동안 읽었던 영화나 또는 뭐 책이나 또는 공연이나 네, 음, 뭐, 뭐 뉴스도 좋습니다. 네, 아, 신문도 좋고 잡지도 좋고, 네, 아, 그거를 영어로 읽, 읽, 읽은 거, 아, 그것도 더, 네, 추천합니다. 영어로 읽고, 네, 영어로 듣고, 아, 그러나 한글로 읽더라도 영어로 또 summary를 하면 되니까, 네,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지 뭔가를 읽은 것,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아, 이번 주 중요한 이슈나 나에게 좀, 네, 아, 영향을 미쳤던 그런 주제를, 네, 아, 신문이나 또는 뭐 영화나 책이나, 네, 이런 것 중에 하나 골라서 summary writing을 영어로 네, 쓰는 것이 음, 다음 주 네, 세 번째 과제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아, 네, 제 이메일로 아, 보내주기 바랍니다. 네, 아, 시간은 조금 여유 있게 네, 아, 뭐 일주일 다 월요일까지 주고 싶지만 제가 조금 여러분들 과제를 조금 미리 읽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약간 technical deadline을 내가 일요일까지 했지만 네, 가능하면 좀 일찍, 우리 특히 A반은 제가 먼저 녹화를 하니까 네, 아, 좀 가능하면 일찍 네, 금요일 정도까지 보내준다면 아, 더 아, 우리 flip learning 네, 음, 제 수업 진행에 더 원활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하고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글을 네, 기본적으로 써서 보내주고 아, 시간이 조금 더 되고 여러분들이 좀 소개한다면 음성으로 그거를 한번 읽어서 보내주면 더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 보낸 학생들, 음성으로 읽어, 읽은 학생들 중에 아, 시간상 우리가 다 하지 못하니까 몇 학생들을 제가 또, 네, 아, 우리 이 시간에 좀 몇 개를 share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떤 또 글들을 쓰, 썼는지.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이번 주에 못한, 네, 우리 아, casual writing 그거는 네, 이번에는 제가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시간상 오늘 약간의 좀 변동이 있어서 그냥 technical writing, summary writing 한 편만 네, 음, 우리 아, 삼 주차에는 과제 하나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얘기했죠. 원래 과제가 두 개씩, 네, 하나는 technical writing, 하나는 everyday writing, 네, 두 가지를 아, 네, 하는데 음, 요번에는 하나만 제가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삼 주차 수고 많았습니다. 네, 어, 건강하고 또, 네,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더 건강 신경 쓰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사 주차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very nice week, everybody. See you soon. Bye bye.